네, 김성현 선수가 지금 빨리 얘기하고 싶은가 봅니다.
그렇죠.
벌써 마이크를 들고 지금 말할 준비가 다 끝났어요.
네, 그리고 김성현 선수는 경기 때보다 마이크 들었을 때 이제 긴장하고 있는 표정이 참 재밌어요.
<laughs> 아, 귀엽, 귀엽죠?
<laughs> 네.
예. <laughs> 자, 김성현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어떨 때보다도 오늘 승리는 좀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승리는 조금 뭐 느낌이 다른가요? 어떤가요?
네, 오늘, 오늘은 빨리 끝나서 너무 <laughs> 좋- 좋네요.
네.
네.
<laughs>
항상 이제 장기전으로 좀 유명하고, 어, 이제 뭐 중장기전 그 가는 걸로 되게 유명한 선수인데 오늘은 좀 자신의 스타일과는 정반대의 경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전태양 선수가 나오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준비한 전략인가요?
네, 빌드를 도우 형이 추천해줘서,
아,
네.
음.
김도우 선수가요.
예, 예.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이 빌드를 시전을 했고 아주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그러게요.
네.
예. 아니, 근데 어, 본인의 스타일은 사실 저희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김성현은 양반 걸음으로 예, <laughs> 늘 가는 듯한 스타일이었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작정하고 이렇게 빨리 달린 겁니까?
네.
어, 일단은 전태양 선수 스타일을 생각해서 이- 이 빌드를 추천받았는데 잘 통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이게 어, 이런 빌드가 제가 예전에 할 때도 자주 이제 사용되는 빌드거든요. 아주 클래식한 네, 그런 건데 오랜만에 봐서 반가웠고 일단은 네 진짜 김성현 선수가 예, 저희가 지난번에 중계할 때 그랬거든요.
예, 예.
마라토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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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끝까지 호흡이, 호흡을 잃지 않고 끝까지 달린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빨리 경기하는 경우도 있습니까? 오늘 사실 중계하면서 아 화장실 가는 길에 들었습니다.
저,
오늘의 엔트리 김성현 선수. 그래서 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여유를 갖자 이랬었는데 그렇죠.
예. <laughs> 아, 그렇죠. 우리 체력 보충하자. 막, 예.
오늘은 뭔가 좀 달랐는데 앞으로도 다른 모습 기대할 수 있는 겁니까?
네, 앞으로도 음, 긴 경기 말고 짧은 경기도 <laughs> 많이 하, 하니까 지켜봐 주세요.
<laughs> 예. 아, 그러면 본인은 그래도, 아, 오늘 경기를 해보니까 그래도 좀 이렇게, 어, 빠른 템포의 경기를 하는 게 더 즐겁습니까? 아니면 그래도 내 스타일대로 뭐 좀 템포 길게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마음 편안하고 재밌습니까?
어, 빨리빨리 끝나는 게 <laughs> 좋죠.
아, 그런가요? 자, 그러면 이천십이 년에는 김성현 선수의 다양한 작전들을 저희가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사실 오늘 경기 하기에 앞서서 내가 만약에 전태양 선수와 만난다면 전승 테란끼리의 대결이라 만약에 내가 패한다면 나는 일 패가 쌓이는 거니까 뭐 이런 부담감이 조금 있었나요? 어땠나요?
아, 그런 생각도 있었는데 빌드가 너무 좋아가지고 거, 거의 이길 것 같았어요.
네.
아, 뭐 경기 하기 전부터 그냥 이길 거 예감하고 왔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남, 다음 경기에서 일 승만 더 하게 되면 이영호 선수와 더불어 테란 오전 전승을 기록한 예, 선수가 되는 겁니다.
네.
딱
그렇죠.
그렇죠.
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예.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욕심 나겠는데요?
아, 일단은 방심하지 않고 나가는 경기마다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자, 김성현 선수 앞으로도 좋은 활약, 예, 기대를 해볼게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인 리액션에서 어, 정말 칠 분 공팔 초 만에 태태전이라 저희도 아, 거의 한, 한 삼십 분은 가겠구나.
네.
또 김성현 선수 경기니까 이렇게 예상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전혀 다른 예, 스타일의 경기를 준비를 해와서 진짜 전승가도를 달리고 있었던 전태양 선수를 물리친 아, 이 김성현 선수도 대단하지만 이 맵에서 김성현 선수를 출격시키고자 마음먹었었던 벤치의 판단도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번 어, 오늘 경기에서의 STX 소울팀 벤치의 엔트리 구성이 진짜 좋거든요.
맞아요.
네.
자, 거기에 물론 이제동한테는 뭐 어쩔 수 없었습니다만 나머지 다 이기는 카드들만 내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네 번째 세트 STX 소울이 과연 이대로 승리 공식을 만들어낼지. 자, 네 번째 카드는 신대근 선수입니다. 자, 비록 신대근 선수가 현재 아쉬운 성적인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이천십이 년 해가 바뀌었으니까 신대근도 분위기 좀 바꿔줘야죠.
네, 신대근 선수 참 신기한 선수죠. 어떤 날 경기 볼 때는 정말 top class의 최고의 저그 같다가 또 어떠다 보면 실수가 좀 많아지기도 하고 이런 기복이 들쭉날쭉한 게 굉장히 심한데 이제는 그러면 안 되겠죠.
아, 그럼요.
팀을 하위권에서 구출을 해서 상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는데 신대근 선수가 크게 일조해야 됩니다.
아, 그럼요. 맞습니다. 야, 연습 때도 좀 성적이 안 나와서 고민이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자, 오늘만큼은 좀 시원스러운 팀의 승리의 마무리 짓는 이런 역할을 아, 신대근 선수가 해줄지요. 자, 팔 게임단을 살려내야 될 선수가 누굴지 보겠습니다. 아, 주장 김재훈 선수인데요.
예, 김재훈 선수가 큰 역할을 지금 맡았습니다. 지금 엔트리 보시면 알겠지만 또 STX 소울팀이 엔트리를 더 잘 낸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네요.
지난 시즌의 성적을 놓고 봤을 때 신대근 선수가 저그, 어, 프로토스전이 다섯 경기밖에 없었지만 사 승 일 패였고 김재훈 선수 같은 경우는 저그전이 팔 승 십이 패였습니다.
네. 음.
하지만 전체 성적을 놓고 봤을 때 김재훈 선수가 삼십 승이 넘어가는 진짜 그 주목할 만한 활약을 펼쳤었던 선수이니만큼 이번 시즌 승리 신고를 못하고 있는데 연패를 끊어내고 반드시 올해에는 아, 자신이 승리를 보탤 수 있는 선수다라는 것을 이번 경기를 통해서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러지 못하면 여기서 김재훈이 다섯 번째 세트까지 이어지지 못하면 팔 게임단은 사 연패예요. 연패 끊지 못하는 겁니다. 자, 과연 김재훈 선수가 여기서 살아나면서 본인도 첫 승의 맛을 볼 수 있을지 확인해보자.
제이드에서 펼쳐지는 네 번째 세트입니다. 자, 저그 진영 STX 올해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어요. 자, 신대근 선수의 모습입니다. 신대근 선수 말씀드린 대로 현재까지 일 승 삼 패. 자, 어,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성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좀 답답한 그런 심정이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자, 그런가 하면 그런 마음은 김재훈 선수가 더 할 겁니다. 아직까지 일 승 신고를 못했고 특히나 만약에 이대로 팀이 패하고 본인이 패한다면 사 연패가 되는 거니까요.
네. 예, 대진운도 약간 없기는 했었죠. 김택용, 이영호, 김명운 선수와 같이 예, 팀의 에이스를 맡고 있고 또 어느 팀에 가도 에이스 역할을 하는 이런 그 이름 높은 선수들과 경기를 하느라고 김재훈 선수가 패수가 많이 쌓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어, 지난 시즌에 삼십 승까지 찍었던 선수가 아, 네 게임을 하는 동안 한 승, 한 일 승도 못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좀 아쉬운 이런 성적이 아닐 수가 없어요.
아, 맞아요. 예, 예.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아, 아니, 근데 보통 이렇게 딱 감추시는데,
<laughs>
네.
예, 숨으시는데, <laughs> 안 그러시니까 훨씬 보기가 좋으시네요.
그렇죠. 새해부터 역시 당당하신 이렇게 팬분들을 보시, 보니까 저 역시도 뭐 자신감이 생기고요.
예. 아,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예, 더 반갑죠, 저희 입장에서는. 자, 아래쪽으로 정찰은 김재훈 선수 깔끔하게, 예, 되고 있습니다. 사실 김재훈 선수가 팀의 주장으로서 주훈 감독의 또 신임도 자, 굉장히 얻고 있습니다.
네.
성적이 조금만 더 나와준다면 이게 금상첨화거든요.
예, 많이 나와줘야죠. 지금 프로토스가 일곱 번 나와갖고 일 승 육 패라는 것은 굉장히 종족전에 약점이 있다라는 거고, 프로토스가 트렌드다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프로토스의 출격이 많은 최근의 프로리그의 경향인데, 예, 그런데 지금은
네네네.
네.
프로토스가 승수를 쌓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예, 스타투의 선수들이죠?
네. 그렇죠.
네.
네, 일단 뭐 조나단 워시 진로 선수인데, 네.
아, 네. 저희 밑에 내려가시면은, 예, 쭉 있는데, 네.
아, 그런가요?
예.
네. 제대로 잘 못 봤습니다. 일단 화면 보다가.
<laughs> 예.
네, 일단, 어, 좀 이 경기를 볼 때 이 두 명 다 지금 페이스가 안 좋단 말이죠.
음.
그렇다면 어떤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보면 괜찮냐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일단은 긴장을 좀 덜하는 쪽이 이번 경기를 잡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김재훈 선수는 긴장을 하게 되면 가장 잘 드러나는 종족전이 프로토스는 저그 만날 때고, 그런데 연패하던 선수가 저그 유저 입장에서는 프로토스 만날 때 약간 더 마음이 편할 수가 있단 말이죠.
예.
네, 그런 부분의 차이가 분명히 있을 텐데 일단은 김재훈 선수가 유닛 하나하나 움직일 때 하나 실수했다고 막 아, 크게 막 속으로 상처받고 이러다 보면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승원 해설께서 오늘 전체적인 엔트리가 STX 우리 좋다 그런 얘기를 하셨던 거잖아요.
그렇죠. 신대근 선수가 뭐 다른 종족전에서는 약점을 보이되, 보이되 아, 프로토스전은 항상 강한 면모를 보였기 때문에 프로토스를 만나게끔 이 맵에서 아, 또 신대근 선수를 준비시켰고 어, 출격을 시켰다라는 것은 분명히 이제 벤치에서 엔트리를 잘 냈다라는 아, 이런 그, 어, 이야기가 나올 법하죠.
네.
물론 결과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게다가 김택용 선수가 이천십일 년에 작년에 이십사 승 사 패 저그에게 했거든요.
네, 그런데 일단 그 중에 <laughs> 예, 일단은 뭐 신대근 선수가 흠집을 좀 많이 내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어, 또 중요한 경기에서 이기기도 했었고 그럴 때 신대근 선수의 모습은 정말 굉장했습니다.
아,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오늘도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재훈 선수는 긴장감과 부담감을 어느 정도 떨쳐냈을지가 관건이겠네요.
예.
예.
자, 약간 시간을 지연시켰습니다만, 그래도, 아, 삼 회차리 가는 것은 확인이 됐어요.
네, 프로토스를 잡는 데 있어서도 또 일반적인 저그의 그 형태를 보여주지 않고 또 자신만의 독특한 타이밍의 히드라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굉장히 hatchery 많이 펴놓고 가난하게 이제 히드라만 뽑아서 왕창 밀어내는 이런 터프한 모습도 보여주기도 하고 또 장기전까지 가는 운영을 보여주기도 하고, 예, 신대근 선수가 프로토스전에서는 압도적인 자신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이 김재훈 선수에게는 어, 상황 자체가 교전은 안 붙었습니다만 부담이 되는 아, 이런 상황이 아닐까 싶어요.
그럼요. 아, STX 확실히 좀 저그 카드가 좀 살아나줘야 그래야 팀이 힘을 받는단 말이죠.
예.
앞서서도 어, 저그 일 패를 아, 김현우 선수가 또 안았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 신대근 선수가 딱 일 승 거둬줘야 STX 전체적인 균형도 맞아지고 오늘 또 프로토스 약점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백동준이 또 이겨줬고 그래야 전체적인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네.
네, 반면 예, 지금 김재훈 선수는 무조건 이번 경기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예, 본인이 지게 되면 팀의 프로토스의 승률이 또다시 낮아지게 되는 것이고 새해부터 자신감이 떨어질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본인이 연습실에서의 기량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기량 정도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본인 스스로도 만족하면서 다음 경기를 맞이할 때 불안하지가 않거든요.
네.
이제 무대에 서는 게 계속 지고 이러다 보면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 되기 전에 일단 이번 경기는 예, 잡아주는 것이 김재훈 선수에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러지 못한다면 일 라운드 전패로 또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안 되죠.
그렇죠. 예. 네. 누굴 만났던 간에 지난 시즌에 삼십 승 정도를 찍었었던 선수면은 사실 일 승 이상은 당연히 해줘야 되는, 어, 그 능력을, 아, 그 역할이 있는 선수거든요.
네. 아, 그럼요. 예. 자, 그러기 위해서 김재훈 선수 지금 부단히 계속해서 probe 보내고, 예, 또 zealot도 보내고, 자, 부지런히 움직이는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zealot으로 눈 현혹시키고 상대방의 드론이 움직이는 것도 봤고 멀티를 활성화시키는 걸 두 개째까지 봤습니다.
네.
네, 이런 것을 하나하나 보게 되면서 무빙 컨트롤까지.
자, 말을 시키는데, 아, 드론도 외면하고 갔어요. 자, 저글링. 네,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아둔까지 올라가는 프로토스 김재훈 선수의 진영이에요. 사실 테란전은 김재훈 선수가 사실 좀 강점을 갖고 있는데 어찌 하다 보니 뭐 프로토스, 뭐 김택용, 그리고 저그카드, 뭐 김명운, 오늘 또 신대근 이렇게 만나네요.
네.
자, 어떻게 헤쳐나갈지 좀 보겠습니다.
네, 일단 뭐 지금까지는 큰 움직임이 없는 상황 속에서 상대방의 포지에서 공업이 되는 것을 좀 눈으로 확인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드론 보충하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zealot 발업되는 타이밍에 어제 김택용 선수도 고자키가 가스통 딱 뒤에 가서 어느 정도 타격 준 다음 그 유리함을 끝까지 지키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상황 되기 전에 sunken colony 타이밍도 기가 막히게 맞춰줘야 되는 게 신대근 선수입니다.
네.
그럼요.
어느 정도의 병력이 어느 방향으로 출발을 하는가 저글링으로 계속 눈치를 보면서 안전하게 이제 심시티를 해서, 어, corsair만 잘 떨구면은 그다음부터는 저그 세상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corsair를 또 반대로 프로토스 김재훈 입장에서는 잘 예, 관리를 해줘야겠고요.
네.
자, zealot 내기 쭉 저글링 끌고 내려와요.
Corsair를 보면서 상대방의 larva 관리 상태를 봤기 때문에 아주 자신감 넘치는 그런 zealot의 출발이고, 일단은 공일업이 되는 순간 저글 zealot 내기면 뭐 저글링 한 부대 이것도 별거 아니거든요.
네네.
네, 그런 식이기 때문에 자신있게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zealot은 또 한 개 한 개 모아주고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아, 공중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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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도망가야죠.
어? 설마.
이거 김재훈 금쪽같이 아껴야 됩니다.
예. overlord를 커트하지도 못했고 일단은 scourge에 쫓겨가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 발업된 zealot과 함께 지금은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침착함을 아, 얼마나 유지를 시킬 수 있느냐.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의 분위기가 안 좋은 선수들끼리는 더더욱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현재까지는 지금 신대근 선수가 상대방을 잘 몰아놓고 있어요.
네, 그리고
네.
예, 공발업 zealot 준비하고 있는데 아, scourge로 그 스코어 지금은 아, 저, 저 corsair를 아, 뒤쪽으로 밀려나게끔 만들면서 밀려나게끔 만들면서 zealot까지 안쪽으로 들여보냈습니다.
오. 예.
네, 그리고 일단 저글링까지 좀 찍어주면서 아예 센터에 상대방이 나오지 못하게 하면서 굉장히 좀 타이트한 운영을 좀 어느 정도 준비했다는 생각이 일단은 드는 상황인데, 정말 이 zealot 그래도 숨겨서 우회해서 열두 시 갔다가 이거 어, 숨겨가기에는 일단은 좀 무리수가 있긴 합니다.
네. corsair는 아, 자, 예, 예.
네.
봤죠?
네, 시야가 확보가 돼 있고 소수 mutalisk이지만 결국 이제 zealot은 쫓겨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저 zealot들이 바깥쪽으로 나와서 아, 자신이 어떤 유닛을 준비하고 있는지 못 보게 만들고 네,
예. 오, 자, 그래도 뮤탈.
예, 먼저 scourge 먼저 강제 어택을 해주면서 재미 좀 봤습니다.
예.
이 타이밍에
그러게요.
그렇죠.
zealot으로 압박을 해야 상대방의 muta를 더 생산해서 예, corsair가 나올 때 잡아먹는 빌드인지 아니면 hydra를 생산 중인지를 이제 봐야 되는 겁니다.
예. 자, 공중을 장악한다는 거 프로토스 입장에서 그만큼 편안해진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죠. 시간을 분명히 mutalisk 소수와 scourge zergling이 어느 정도 벌어놨기 때문에 방어타워에 자원을 투자하지 않고도 아, 결국 이제 hydra를 모으는 데는 성공을 했거든요.
네.
예.
corsair, 아, 도망갈 이유가 없어요, 지금은.
네.
쫓아다니면서, 예, 계속 잡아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신대근 선수가 mutalisk가 늘어나지 않고 이 mutalisk가 죽는데도 불구하고 추가 공중병력이 오지 않는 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네.
네.
예.
지금 high templar가 나와서 archon으로 합체했거든요.
예.
이것도 나중에 정말 뼈아픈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지금 mutalisk가 이런 식으로 잡혀버리고 관리를 안 하고 정찰 용도로 쓴다라는 것은 분명히 히드라 계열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인지하면서 빠르게 지금은 아, high templar를 준비를 하는 게 사실 더 정답이었거든요.
어허. 눈치채야죠.
네, 지금
네.
네.
그래서 어, 나가다가 zealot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면서 기민한 움직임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일단은 캐논 지금 바로 올려야 됩니다.
예.
자, 일단 zealot, 예.
hydra수가 심상치 않거든요, 지금.
자, 공일업 됐고요. 자, 최근 들어서 hydra로 훅 한번 밀어붙이는 적의 움직임 얼마나 많았습니까?
지금까지 있었던 가위바위보가 크게 두 번이 있었는데 두 번 모두 다 신대근 선수가 이기고 있어요.
네.
네, 아,
zealot 내미니까 mutalisk 나오고 그 다음에 아칸 만드니까 hydra가 뛰쳐나오는 이런 가위바위보에서 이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지금 자신도 살짝 놀랐죠?
음.
캐논 더 줘주면서 어떻게든 한번 견디고 corsair를 떠나서 상대방의 overlord를 잡으면서 시간을 벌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많아요, 많아요.
네.
위기입니다.
대량, 예, 대량 살상 무기가 지금 없는 상태에서 뒤쪽에 zealot 조금 갖고는 안 되거든요.
예, 앞선 라인 있는 zealot이 지금 녹아버렸고 캐논이 지금 하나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입구 쪽 돌파.
자, 들어갔어요,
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예.
들어갔어요.
캐논 네 개까지 한 번에 완성이 되면서 어떻게든 한 타이밍 버텨야 되는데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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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네.
자, 자,
자,
뒷선에 뒷선에 악한 예 잡혔고요.
자, 버티나요, 버티나. Dark, dark, dark.
아, 막혔어요. 일단은 주변에 주변에 overlord가 없으면은 막기는 막습니다.
예? 예, 다크 있어요?
네, 수비 좋네요.
예.
자, 근데 뒤쪽에 히드라 약간이 더 충원이 되긴 했습니다만, 일단 밀어내는 그림인데요.
그렇죠. 예, 입구 쪽에 있는 건물 지금 업그레이드 돌아가는 포지 이런 것들을 포기해야 돼요.
네.
그렇죠.
Dark Templar는 잡혔고.
corsair도 네, corsair도 빨리 와서 이 입구에 overlord를 잡아버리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는 상황 속에서 일단은 캐논 쉬지 않고 늘려주는 판단 좋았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거만 막으면 어쨌든 그래도 김재훈도 약간은 숨을 쉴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게다가 overlord를 잡았기 때문에 이제 한순간 지금 히드라가 아까처럼 오지는 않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큰 위기를 한 타이밍은 넘겼다라고 봐야 됩니다.
네.
네, 게다가 결국 그 악한 한기와 zealot이 빠져있던 것이 좁은 입구에서 나가게 되면 활약을 제대로 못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것도 좋은 판단이 됐고 끊임없이 오늘은 김재훈 선수가 긴장감이 별, 보이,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김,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런 경기가 필요했습니다.
네.
왜냐면 지금 corsair가
어, 어,
어?
돌아다니면서
지금은 약간 보였네요.
그만, 어.
에휴, 예.
네, 긴장감이
긴장감이.
<laughs> 예, 약간,
예.
보였습니다.
네.
예, 예. 아, 칭찬하려고
말하자마자 보이네요.
예. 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네. 아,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아, 가끔은 근데 이런 게 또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돼요.
어, 네,
여기도
예, 서로.
어,
마찬가지. 예, 주고받아요.
예.
네.
자, 치지
예.
이걸
않겠다라는.
그렇지요.
그렇지 않겠다.
요런 부분들도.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좀 어렵긴 한데, 네, 일단은 corsair가 아주 활약할 수 있는 예, 여지가 많이 남아있다는 것과
네. <laughs> 그럼요.
괜찮아요. 예.
여기서 쓰리 가스를 채취하지 않으면서 히드라를 계속 생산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일단은 김재훈은 조합을 갖출 수 있는 시간을 벌었습니다.
예.
corsair가 한 여덟 기 정도 돼요.
예, 자원 투자해서 overlord 좀 여유 있게 뽑아놓고 그다음에 히드라의 양으로 상대방이 어, 이제 병력 조합을 할 때 한 번 더 밀어붙이겠다라는 이런 계산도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overlord 진짜 잘 뿌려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 일단 이 templar가 psionic storm만 나오게 되면 이거는 일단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상황이고,
오, 지금 몇 개째 보냈어요. 자, 그리고 이구죠. 예.
스톰 전 타이밍 노린 건데 아, 스톰 맞았어요.
자, 또 준비됐겠죠? 준비됐어요.
이러면 막혔죠.
이런 거 아니다.
예.
이러면, 이러면 히드라들도, 아, 여기는 아닌가벼 하면서 도망갈 수밖에
그렇죠.
자, 위쪽에 지금 히드라 숫자도 많지 않은데다가 프로토스는 지금 high templar를 꽤 많이 갖고 있고 corsair가 많다는 것도 지금 김재훈 선수에게 아주 그 마음을 김재훈 선수의 발걸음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요소거든요.
없어요. 그럼요. 자, 김재훈 팀의 주장 아니겠습니까? 팔 게임 다 사 연패 이거 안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 게다가 슬슬 dragoon까지 나오고 있고 아직 캐논 라인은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병력 구성면이나 이런 모, 모든 면들이 아, 히드라 계열의 유닛에게 강한 예, 그런 유닛으로 구성이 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corsair가 이제는 정면적인 병력 수까지 보면서 그냥 이 정도 히드라스 보면 나와도 됩니다.
예, 음.
네.
그런 다음에 히드라의 루트는 상대방의 lurker 나오는 거 봤다면 지금 치고 나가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반면에 신대근은 어떻게든 한번 견뎌주면서 예, 좀 시간을 벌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자, 캐논 이제 드디어 예, 해체해가면서 나갈 수 있는 dragoon의 뚱뚱한 dragoon들이 나갈 수 있는 이런 그 아, 루트를 마련을 해놨고, 그리고 어, 견제 한번 나갈 거라면은,
깨버리고.
어, 그럼요.
다크 드랍.
예, 견제 한번 나갈 거라면은 observer까지 기다렸다가 high templar와 dragoon 많이 모아서 한 번에 치고 나가도 되는 거죠.
네. 자, 집안 가구 다 치워주면서, 자, 이제 병력들 앞쪽으로 길 뚫었고요.
네.
다크까지 태웠습니다.
네, 신대근 선수의 이 플레이는 좋은데 반면에 일단 약간 좀 김재훈 선수에게 아쉬운 거는 조금 더 빨리 치고 나갔다면 병력이 기민하게 움직였으면 templar만으로도 재미를 볼 수가 있었고, 네, 반응 속도.
아, 예, 예. 아오!
아, 이거, 아.
네, 이거 잡히겠는데요.
아이고, 야, 살아는 났습니다만, 자, 상처를 많이 입었고, 자,
자!
네.
그래도 overlord 사냥은 정말 꾸준히 잘해주고 있어요.
예, 의도 자체는 이제 완벽하게 들켰습니다. 에이치피가 빠져있는 저 셔틀은 일단은 뭐 자신도 잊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나중에 교전이 붙었을 때 동시다발적으로 활용을 하는 정도로 활용을 하고, 자, 입구 쪽에다가 지금 저렇게 산성을 쌓아놨습니다. lurker 산성을요.
네.
네, 그리고 지금 김재훈 선수는 아예 이 high templar 셔틀에 있는 것도 내려서 아예 정면적을 뚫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일단 드라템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소모전을 펼쳐야 되면 결국은 뚫어야 됩니다, 지금.
예.
그럼요.
초반에 이득 봤던 거 약간 이득 본 거
예.
아, 예, 예.
바로 또 역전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히드라가 먼저 싸움을 건 거는 여기다가 스톰 써라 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스톰 낭비하게 하면서 나머지 lurker들이 뒤쪽에서 받침이 돼주겠다는 건데, 자, 그래도 lurker
예. 그렇죠.
네, 자, 스톰의 에너지가 얼마나 있느냐가 가장
밭을, 예.
아,
자,
중요한 거고요.
예.
문제는 히드라가 많이 맞았어요.
스톰 꽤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 스톰 꽤 있는 것으로 지금 뚫어야지 dragoon이, 아, 지금 못 뚫으면은 lurker 숫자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병력 더 충원되거든요.
자, 힘있게 나갈 겁니까, 말 겁니까? 결정해야 돼요.
네.
네, 이렇게 되면 약간 병력에서 히드라 막혔을 때도 뭐 저가 크게 불리한 건 아니었지만, 네, 일단은 아, 좀 어중간해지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
아, 뒤에서? 예.
다크한기, 그렇죠. 변수 만들기 위한 움직임 아주 좋아요. templar 뭐합니까?
그렇죠. 자, 스톰 써야죠. 자, 병력 줄이는 역할은 그래도 김재훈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 지금은 저 observer가 아, 또 계속 잡힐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옵저버 관리 이런 것들도 잘해야 되고, 앞마당을 먹은 상태에서 힘은 있어요.
네.
차분하게 지금은 견제 한번 넣고 뚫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앞마당에 zealot 던지고 그런 다음에 상대방의 본진에 spore colony 없게 되면 이거 대박 한번 낼 수 있긴 한데 이것도
네. 아, 또 이게 딱 걸렸는데 신대근 선수의
아, 근데
그래도 히드라 끌고 왔습니다.
반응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zealot이, zealot이 히드라 끌고 왔고요.
예.
자, 중요한 건, 중요한 건 내 입구거든요. 바로 이 지역을 뚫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그렇죠.
네, 신대근이 여기 한번 뚫리게 되면 진짜 어려운 겁니다. 끝까지 밀리는 거예요.
예.
지금 이게
그럼요.
그리고 병력이 바깥쪽으로
잘못하면.
자, 그리고 다크 들어갔어요.
나갔습니다.
자, 여기 overlord 없어요.
야, 이렇게 되면은 김, 예, 입구도 뚫었고 여기에서 한 번, 아, 이거 지금 dark templar로 이득 보고, 예, 유닛 조금 더 구성 갖춰가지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은 러커가 다 죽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쭉쭉쭉 밀릴 수밖에
자, 그리고 입구도 뚫었죠.
그렇죠.
없어요.
네, 결국 셔틀 한 기가 대박 드랍으로 성공이 된 것이고, 예, 일단 이제 김재훈 선수는 넥서스 하나 지어주면서 계속 병력 교전 펼쳐주면 되는 겁니다.
네.
예.
스톰.
스톱.
아, 히드라의 컨트롤로 어, 어쨌든 상대방의 병력들 좀 잡아먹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병력이 어, 멀티하고 병력이 없는 그 틈을 좀 노려야 되는데 견제를 한번 제대로 당했고 dark templar를 제거하지도 못했기 때문에 뒤쪽으로는 이제는 수세가 됐습니다.
네.
신대근 선수가요.
아직까지 또 공중에 corsair까지 다 지금 갖고 있는 김재훈 선수이다 보니까, 자, 이러면 드디어 내 앞에 거칠 것이 없어졌어요, 김재훈에게는.
네, 지금 이럴 때 엇박자 히드라가 지금 corsair가 남아있어서 어, 상대방에게 셔틀이 어디선가 올지 모른다는 불안감을 심어주는 것만으로도 공격입니다.
좋아요. 네.
네. 자, 그리고 센터에서 다시 한번 병력 만납니다.
예, High Templar. 게다가 Zealot Dragoon이 또 히드라 계열에 강한 데다가 High Templar가 뒤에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쭉쭉 내려가면 됩니다, 이거는.
그렇죠. 공이업 병력 상대방 히드라는 굉장히 지금 armor up도 전혀 돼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프로토스. 완전 노업이에요.
네.
신대근이 바랬던 타이밍과 바랬던 상황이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그렇죠.
끝까지 밀고 내려가면 되는 겁니다. 김재훈 선수.
예.
그리고 멀티 늘리고요.
네, 방어 타워가 없기 때문에 hatchery 그 근처까지만 가더라도 그거는 무너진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네.
예, 그 모두 다 방어 타워도 어, 드론과 그다음에 이제 히드라의 머릿수로 지금은 환산을 했기 때문에 예, 확실히 한 번 돌파되면 그대로 끝이거든요.
자, 지난 시즌에 삼십 승 했던 선수가 왜 아직까지 이번 시즌에 일 승이 없냐 말씀하셨어요. 일 라운드 전패로 마무리 지을 수 없는 팔 게임단 주장이다 보니까 진짜 젖먹던 힘까지 다 짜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정말 그동안의 선을 울분을 토해내는 듯한 예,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오늘은 소수인의 한 개 한 개까지도 잘 살려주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아,
신대근 태우에게 스톰 한번 맞게 되면 히드라 전멸이고요.
그럼요.
그렇죠. Dragoon Dragoon 숫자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질템 질템 해가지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은 밀어야죠.
자, 거기 내진영까지 왔어요. 거기.
뭐 밀려야 됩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요.
그럼요.
어떻게 대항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자, 신대근도
지지!
신대근 선수도 암울하기는 마찬가지였는데 사실 그 암울함의 크기로 따지면 김재훈 선수가 더했거든요. 그래도 신대근은 일 승이라도 맛봤습니다만 김재훈 선수는 일 승도 못했기 때문에 그 처절함이 더했을 텐데 드디어 팔 게임단을 구해내는 구세주 역할을 오늘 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승률이 제로 퍼센트였습니다. 프로리그 시작하자마자 김재훈 선수가 사실 제팔 게임단의 프로리그, 어, 저 프로토스 라인을 이끌어내야 되는 이런 그 선수였었는데, 어, 일 승도 신고하지 못했기 때문에 마음도 정말 답답했을 텐데 이천십이 년 아, 시작하자마자 자신의, 아, 자신에게 첫 승이라는 큰 선물을 아, 주고 시작을 하네요.
네. 야, 진짜 팔 게임단 입장에서도 프로토스가 내내 성적을 못 내고 있다, 프로토스가 약점이다, 이런 얘기 들으면 야, 솔직히 주장, 그것도 주장인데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아, 팀이 연패하느냐 아니냐의 기로에서 너무나 금쪽 같은 정말 소중한 승리입니다.
네, 게다가 또 저그를 이겨냈고 예, 김재훈 선수가 이런 경기력을 이제 유지하는 게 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보다 조금 더 탄탄하게 조금 더 마음가짐을 강하게 먹고 다음 경기를 준비하게 되면 그동안의 연패는 이제 앞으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사 라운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될 수 있는 패배, 야, 뭐 그런 게 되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야, 양 팀이 나란히 칠, 팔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꼴찌, 탈꼴찌 하기 위해서 진짜 질 수 없는 싸움이다 보니까 마지막 경기까지 가네요. STX 서울과 제팔 게임단 이제 마지막 한 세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잠시 후 마지막 세트 과연 어떤 선수들이 나오게 될지 기대하시면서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죠.